습격 2배 효율 리뷰. 안녕하세요, 아후라입니다. 자, 여러분, 어제 영상에서 제가 이번엔 습격 2배 이벤트 한번 리뷰를 효율 리뷰를 해본다고 했었죠. 그거를 도와줄 타로가 옆에 있습니다. Hi 타하.
Hi hi.
Hi.
안녕하세요. 아후라입니다.
그걸 왜 당신이 하죠?
그냥요.
<laughs> 후루루 이거 안 되나요?
네.
<laughs> 자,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타로가 지금 제가 이걸 한번 클리어한 바람에 방을 다시 못 파가지고 타로가 방을 파서 한번 효율을 알아보는 걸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자, 우선 저기 보시면은 정보 약탈 보이죠? 저그 계획 준비 비용이 65,000달러입니다.
예.
우선 소비 비용에 이거 포함하도록 할게요. 65,000달러 딱 들어가고요. 시작해주세요. 자, 이렇게 이제 시작하면은 준비와 계획 준비가 있습니다.
계획하면.
예전에 뭐 이거 심판의 날 습격했을 때 다들 아시다시피 이 구급요원 장비, 디럭소, 아쿨라의 준비는 돈으로 때울 수가 있어요. 자, 우선 첫 번째 구급요원 장비를 스킵하면 얼마죠?
94,500원입니다.
자, 잠시만요. 메모장 띄워놓고 그거 좀 적도록 할게요. 자, 다음 한번 스킵해 보실래요?
네.
그거 스킵하셨고 그 다음에 얼마죠?
네, 됐습니다. 아니에요. 돈이 늘어났어요.
늘어나죠? 두 번째 하면 얼마죠?
168,750달러요.
168,750이요?
750. 네.
750. 168,750에다가 마지막 하나까지 하면 얼마가 나오나요?
아, 이거는 202,500달러로 늘어났어요.
202,500달러요.
예.
그러면 그것까지 해주시고,
네.
자, 이거 총 소비액은 나중에 끝나고 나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이 계획 준비 미션 3개랑 피날레까지 깨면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미션 깨기 시작합시다. 싸우기 시작한다!
나 아직 맨 위층이야. 나 이제 뭐 하면 돼?
이제 좀 버텨봐. 경찰들 좀 처리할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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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야.
아, 뭐, 금방 깨네.
자, 이렇게 계획 준비 하나 성공했고요. 준비 작업에서는 조직원은 32,500달러를 받네요. 오케이, 다음 미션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signal intercept입니다. 디럭소라는 미션. 오케이, <laughs> 나 이대로 끝낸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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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어!
아!
아, 아이씨!
<laughs> 오케이, 클리어.
오케이.
자, signal intercept clear할 때 직원이 받는 수익은 역시 32,500원이네요. 아마 다음 거 클리어해도 32,500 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세 번째 서버팜까지 왔습니다. 이거는 은신해서 가는 미션이죠. 갑시다. 제가 왼쪽 쏠게요.
예, 예.
하나, 둘, 셋.
뭐야?
자, 저 일자로 일단 이어요.
저도 하나, 둘, 셋. 두 개 맞았.
하나 맞았어요.
전 다 맞았어요. 오케이, 아쿨라 도착.
했어요.
자, 이렇게 보니까 아쿨라까지 총 32,500달러를 또 받았습니다. 조직원으로는. 그러면은 9만에다가 7,500, 97,500달러를 받았죠, 저는 우선. 그럼 이제 마지막 그것까지 해봐야 됩니다. 오케이. 방탄복부터 사러 갑시다. 자, 이제 피날레입니다. 지금 0달러 보상으로 뜨는데 시작하면은 몇 번인지 보일 거예요. 시작해주세요. 자, 이렇게 있는데 이게 지금 130만 달러로 뜨죠? 이게 두 배로 했는데 저렇게 뜨는 이유가 원래가 한 60만 5천인가? 65만인가? 그렇게 될 거예요. 원래 보상이, 총 보상이. 그래가지고 그거만 두 배가 된 겁니다. 근데 어려움을 하면 저기가 1.25배 붙어요. 그러면은 130만 곱하기 1.25는 162만 5천 달러예요. 총. 미션 클리어 보상까지 해서 한 50만 달러 가까이 나오겠죠? 그리고 타로가 지금 70%를 받아서 91만 달러인데 아까 비용들 다 합쳐서 빼면은 또 비슷하게 50만 달러 나올 겁니다. 거기서 뭐 여정 건너뛰기는 같이 빠지는 거니까 빼고.
예, 예.
자, 그럼 저도 레디를 하면은 이제 시작하는 겁니다. 오케이.
아, 내비게이션 왜 무시해요? 내비게이션 따라가라고 있는 건데.
내비게이션은 무시하라고 있는 거죠.
뭐야, 무기가 안 바뀌어져.
죽였다, 죽였다.
님, 이 권총 이거 써봐요. 레데리 권총.
싫어요.
이 개쌤, 이게 다 한 방임. 너도 한 방, 나도 한 방.
내가 한 방이면 안 되잖아요.
어?
호! 자, 자, 이제 편한 겁니다. 오세요, 오세요. 차량.
너무, 너무, 너무 재밌는데, 이거?
예, 죽어라. 예, 클리어.
I'm supposed to be giving a speech somewhere.
예.
오케이. 오케이.
어.
자, 이렇게 저는 48만 7,500달러를 받았고요. 우리 시간 안에 클리어했어 방금 엘리트?
아니?
안 됐지? 그럴 것 같았어.
어.
자, 엘리트 도전은 미완료 됐는데 이거 엘리트 도전 클리어하시면은 추가로 돈 받을 겁니다. 이거는 따로 계산하시면 되겠고요. 저희는 엘리트 도전은 못 깬 걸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자, 타로는 지금 113만 7,500달러 받았지.
응.
자, 그럼 113만 5,700달러에다가 아까 호스트가 쓴 돈이 6만 5천 달러에다가 자, 6만 5천 달러 준비 비용이죠. 그리고 구급차 플러스 16만 8,750 플러스 20만 2,500 더하면은 53만 750달러를 썼어요.
9만 얼마였는데.
거기다가 8,000달러만 더 더하면은 53만 8,750달러죠. 여정 건너뛰기 두 번까지 해서. 자, 여기서 113만 7,500을 이걸로 빼주면 됩니다. 113만 7,500은 자, 지금 마이너스로 냈는데 이게 이 정도 이만큼 얻은 거예요. 자, 호스트는 59만 8,750달러를 벌었습니다. 그리고 조직원 저는 48만 7,500달러를 썼죠.
예.
48만 7천, 얻었죠. 그리고 중간 미션 3개를 깨가지고 97,500달러 벌었고요. 여기서 8,000달러를 빼면은, 아니, 마이너스 8,000달러를 하면은 저는 57만 7,000달러를 벌었네요. 자, 이렇게 해본 결과 저희가 좀 숙련이 안 돼서, 숙달이 안 돼서 그렇지, 숙달만 돼서 실패 없이 빠르게 빠르게 클리어한다면은 한 판 돌릴 때마다 두 명이서 50, 거의 60만 달러를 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심판의 날 습격 첫 번째 정보 약탈 하면은 약 60만 달러 가까이 벌 수 있다는 거 봤으니까 여기서 엘리트 도전이 아마 5만 달러를 줄 거예요. 그것까지 하면은 60만 달러 넘게 벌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효율 알아봤습니다. 이걸로 돈 많이 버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리뷰 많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고요. 재밌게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댓글 공유하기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들 안녕. 후!